윤이 나와? 윤이 이쪽으로 좀 와봐. 이쪽으로 와. 됐어. 그냥 그대로 해, 그대로.
아니, 다 안 나오게 해.
그냥 아빠 그냥 보관하는 거야, 아빠 보관. 물은 저 물컵 좀. 계획이, 어- 계획이 어떻게 되면 어떻게 먹을 거고. 아빠는 그럼 장어 텐동 먹을까? 자, 이거 물.
나는 일단
안 먹을래.
어? 물도 마셔야지. 컵 하나 더 줄래?
언제 나와?
기다려, 기다려. 자, 그러면 이거 먹고, 이거 먹고, 이 차는 뭐 먹을 거야? 이 차.
둘러봐야지.
둘러보고.
그냥 먹어.
먹어.
지 이게
어, 물이 맛있다. 물이 맛있다. 먹어봐. 진짜 대박. 어. 물이 맛있다.
내가 맨날 먹는, 내가 먹, 내가 맨날
맞지?
보리차네. 보리차.
맛있는.
보리차가 포장 다른 느낌인데.
무슨 차인지 모르겠는데 좀 차다.
우리 방송부는 할만해? 뭐, 뭐 맡았어? 아나운서?
이제 역, 아직 역할 안 정했어.
아니야, 니 뭐, 언제 정해야 되는데. 육 학년 되면 정하는 거야? 육 학년 되면 네가 선배잖아.
아니 근데 그게 정확히 말하면 선생님에 따라 다른데,
언제 나와?
선생님이 정해주는 거야?
아니 그게 아니라 언제
어.
꼬치.
나왔는지는 선생님에 따라 다른데 우리가 뭐 없어서
어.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. 바로 앉아, 바로 앉아. 바로 앉아, 빨리. 바로 앉아. 그 형 방해하지 말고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형, 형 방해하지 마. 옆에서 옆에서 보여.
아빠랑 자리
아, 바꾸면 안 돼. 그럼 또 너희들이 싸울 거잖아. 생각해봐. 안 싸울 것 같아? 백 퍼센트 싸울 거야.
진짜 싸움 모르겠어.
어? 로우 텐동? 아, 여기 다 새우가 들어가네. 새우, 새우. 맞지? 새우가 다 들어간다. 새우, 새우.
어, 난 닭꼬치. 어, 버섯,
닭꼬치도 있고.
버섯 좀 빼달라고 해줘.
아니, 아빠 먹을 거야. 아빠 먹을 거야.
단호박도, 꽈리고추도,
아빠 먹을 거라니까. 아빠 먹을 거라고.
김, 김 말고, 좀,
기다려. 혹시 카레가 필요하십니까?
어!
그래.
카레가 좀 매운, 맵나?
매운맛 아니 순한 맛 순한 이거는
혹시 카레가, 카레가 안 매운 게 있을까요? 카레가 안 매운 게 있을까요?
어 맵다.
음.
저기 한번 돌아가지고 디저트 파는 거
뭐? 뭐?
돌면서 디저트 파는 게 있는지 가보자.
그래? 반찬도 안 주네.
기다려. 반찬 또 올까? 반찬 또 오는 거 아니야? 아, 근데 저 반찬이 매운 거야, 저게. 뭐, 우리가 얘 못 먹을까? 매워서. 생강 같은 거 있잖아. 뭐하냐? 목 따가워? <laughs> 목 따가운 거야? 뭐, 뭐 하는 건데? <laughs>
잘못 먹었어.
민이랑 나랑 자리 바꾸고 저 카메라를 봐.
아빠, 아빠가 좋아하네. 어, 친구 아니야? 니 쳐다보는 게 친구 아니야? 맞지? 아니야? 아빠 보기엔 니 친구 같은데.
이현주 선배?
선배?
몰라?
아니야? 맞는 거 아니야?
어, 그 방송부 선배.
맞는 거야? 아,
아, 맞다.
아빠 한 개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왜?
그치?
그 정도,
진짜 선배.
그 정도 괜찮지?
아니, 선배, 아, 선배. 후배가 아니라 선배.
그러니까 선배니까.
아, 후배 아니야. 후배가 몰라도 선배.
왜 안녕히 계세요 했어?
아, 아, 그래?
아빠 왜 안녕히 계세요?
아, 자리 없다는 거 아니야? 자리 있는데?
아니, 시간이 있는데 안 쳐요.
선배님한테 가서 인사해.
그냥, 그냥 선, 방송 선배?
그 방송 선배 무슨, 안녕하십니까? 몰라?
아니, 후배가 아니라 선배.
근데 어쨌든 아빠는 예의 없으면 아빠는
선배야?
저기 있어.
응.
아니, 근데, 어, 그건 좀 해.
같은 선? 아니, 예영이 더 초보야 아니면 예영이?
아, 아, 좀!
선배라잖아. 오빠라잖아, 오빠. 물 마셔, 물.
아니, 우리가 그렇게 보고 싶으면 평소에 그냥 좀 일찍 오면 되지 않을까?
걸려.
우리가 그렇게 보고 싶으면 평소에 그냥 좀 일찍 오면 되지 않을까?
아,
야, 주말에
왜 이렇게 안
주말은, 주말은 어차피 그 주말은 아니 주말에 일 안 하는데 평소에 아빠 맨날 평일에 없잖아.
아빠 저녁에 어디서 우리 빵 먹고. 아빠 약속 있을 때만 먹는 거지.
아니 그 약속 있을 때가 월, 화, 수, 목, 금.
월요일 원래 늦게 마치고 금요일에 일찍 오자.
그랬다. 근데 월, 화, 수, 주 사 회. 평일, 평일 오 일 동안 사 회야.
네네. 아, 예, 예, 예. 기다려요. 참아. 기다려.
아니 배고픈데.
기다려. 기다려.
아니 배고프다.
<laughs> 한 바퀴 뛰고 오자. 그럼 나가서 우리 그거 보고 올래. 디저트 뭐 먹을지 정찰하고 올래. 아, 그거 맞지 마. 아이고. 예쁘지.
아, 아.
입 다친다, 니. 입 다친다.